아, 세상에. 우리 애기들 좋겠네. 어디 봐. 자, 구경해. 냄새, 냄새 맡고 구경해. 자, 자. 아우, 이거 뭐야? 어, 놀이, 놀이기구네. 어, 물, 물총 사려놓고 총 쏘는 거구나. 어머, 세상에. 좋겠다, 우리 애기들. 자, 이건 또 뭔가. 자, 또 저쪽으로 가서 봐, 구경해. 응, 이거는 뭐지? 이건 저거 같아. 수세미 같아. <laughs> 뭐 하는 거지, 이거? 아우, 이뻐, 이거. 어머. 이거 설거지 하는 거야. 니네 밥그릇 닦으면 되겠다. 자, 쉿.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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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이도. 네네, 네네, 네네도 하나 갖고 놀아. Lotto, Lotto 이리 와. Lotto 거. <laughs> 아, 이게 뭐 시럽으로 뭐 나오는 게 있구나. 아, 이런 거 못 봤는데. 아, 우리 애기들 많이 키워보셔갖고 잘하시네, 이런 거. 자, 자, 냄새 맡아봐, 이것도. 자. 이거 우리 애기들 제일 좋아하는 건데. 아, 잘 먹이겠습니다. 자, 자, 봐봐. 자, 내 냄새 맡아봐. 이렇게 맛있는 걸 많이 보내주셨네. 아우, 세상에. 이게. 아니, 니네들 한 일 년은 먹겠다, 일 년. 아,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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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니네들 좋겠다 진짜. 우리 애기들. 근데 이거, 아, 이것만 먹고 사료 안 먹는 거 아니야? 자, 로또야, 이거 뭐야? 로또야, 이거 뭐야? 간식이야, 다 간식이야. 로또. 자, 세상에. 어, 자, 자, 쌤이, 쌤이 구경해. 쌤이 요즘 공부도 잘하는데 엄마가 이따 하나 줄게. 먼저 까서 줄게. 로또야. 이거는 상황버섯인가 보다. 상황버섯이야. 아우, 이것도 무슨 약초 같은데. 이거, 이거는 내 거다. <laughs> 우리 애기들 거 아니고 엄마 거야. 우리 하나. 있는 나뭇잎 물 끓여서 먹는 거. 뭐야? 궁금해?
하나, 하나, 하나.
음, 상황버섯. 아휴, 고맙습니다.
이제 침대가 됐어, 침대. 로또, 로또, 로또.
로또 고맙습니다. 우리 쌤이도 고맙습니다. 우리 네네도 고맙습니다. 하나 고맙습니다. 하나 하나 고맙습니다. 아주 깔고 앉아있네 간식을.
오빠 거, 오빠 거, 오빠 거, 오빠 거, 오빠 거.